그 사랑의 불시착에서 현빈이 피아노를 친 곳이래요. 주자리가. 야, 진짜 곰이 이렇게 그냥 풀어놨네.
그치? 뮤직뱅크야?
루브르. 하나, 둘, 셋. 파리 디즈니랜드에 왔습니다. 유로스타 열차를 타고 암스테르담으로 갑니다. 여기는 이제 풍차마을 반고 뮤지엄입니다. 유럽 여행 끝. 드디어 이제 우리 가족이 다 모였습니다.
괜찮아.
어제 밤에 도착했는데요. 오늘 아침 비행기로 스위스로 갑니다.
근데 너무 많이 비행기를 타.
스위스 도착하면은 현지 시간으로 다섯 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우주, 우주 우리 어디 가요?
도이트.
스위스 샛별이 가서 파이팅 할 수 있지?
한별이는 어디?
엄마 잘 도와주고? 샛별이가 잘 도와주고 있대, 엄마 말로는.
어디 여기 안 야, 왜 가져왔냐? 아빠 나 달라졌지?
오, 완전 완전 컸어. 아빠 안 본 열흘 사이에. 우주도 많이 컸고 여보도 많이 컸고. 그 가족이 좀 떨어져 봐야 소중함을 좀 아는 것 같아요. <laughs> 제 공항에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라운지 꽃. 저기서 막 음식 막 싸가도 되니까 이제. 원래는 싸가면 안 되는데 먹다가 남은 거 애들 그냥 비행기에서 간식 정도로 사갑니다. 지금 잠시 일이 있어가지고 화상 채트를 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비행기 타러 가는데 뒤에 한번 봐줘요. 뒤에, 아빠 위에. 보임? 어제, 어제 이제 미국에서 은별이랑 둘이 여행을 하고 왔으니까 은별이랑 비행기를 많이 타서 오늘은 우샛별, 좌우주. 우주, 우주 화이팅! 우주. 샛별이도 터치, 터치. 네, 이제 출발할게요. 그 요즘에 넷플릭스 리바운드를 좀 다운받아 왔어요. 이제 밥 먹는 시간. 맛있겠다.
스테이크는 언제 나와?
이거 먹어야 나와. 하나씩 먹어.
저희 음료는 어느 것으로 드릴까요?
와인 주세요.
네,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어떤 걸로 드릴까요?
레드로.
네.
있어? 어른들은 왜 이렇게 잘 먹어? 나무 개문다.
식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빠 나도 이거 먹을래.
아니, 너는 먹어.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이렇게 애기 먼저 먹이는 게 최고예요. 애들 먼저 먹입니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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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시간. 영화 타임을 갖겠습니다. 저는 다시 영화 타임. 음, 김새별이 라면 먹는다고 해가지고 지금 또 라면을 또 시켰네요.
아빠 이게 뭐야?
기다려 해줄게.
뭐야?
너가 시킨 거잖아. 음, 잘 나와. 우주 맛이 어때?
아빠 이거는 뭐야? 라면 뭐야?
맛있어? 맛있어? 특별히 맛있어? 맛있어. 얼른 먹어봐. 라면 다 먹고 와서 쿠키까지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이제 도착 시간이 다 돼서 마지막 식사 자리가 나왔는데 애들은 일어나면은 주려고 지금 아직 더 재우고 나부터 먼저 먹고. 내가 먼저 다 먹은 다음에 일어나야 되는데 그 전에 일어나면 이것저것 안 되는데. 이제 우주 일어났어요. 잘 잤어? 멍멍이 멍멍이 멍멍이. 아우 냄새. 착륙합니다. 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까 보니까 여기서 나갈 때 그 우리 차 데리러 오는 데로 나갈 때는 공항철도, 공항철도를 타야 돼.
아빠 호텔 예약했어?
이제 호텔 예약 지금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어. 이번엔 기차표만 예매해서 왔어요. 여기 스위스 공항 면세점은 뭐가 있나 한번 보려고요. 면세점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면세점에 있는 건 거의 뭐 다 비슷비슷합니다. 혹시나 해가지고 술이 뭐가 있나. <laughs> 어, do you have Hibiki or Yamazaki? 오, 있나봐.
I have just this one and those one.
아, no. 아, no. 네, 치타.
No Hibiki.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You're welcome.
이거 한번 먹어볼까? 스위스 와인? 오늘은 이걸로. 스위스 하면은 시계의 나라잖아요? 시계가. 스위스 하면은 또 요 칼이 또 유명하잖아요. Grüezi가 스위스어로 hello래, hello. Grüezi 해봐. Grüezi.
아빠 빨리 와. 지금 엄마 못 꺼내고 있어.
아, 그래?
무거워서.
여기는 무슨 airport 쇼핑, 저쪽 쇼핑가로 연결이 돼 있네요.
어이. 와, 이제 좀 스위스 같다. 조용하고 깨끗한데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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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원래 이렇게 사람이 없나요?
네, 원래 이렇게 사람이 없네요. 시간상으로는 이제 사람들이 퇴근하고
아,
그리고 전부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죠.
아, 좋겠다. 루체른역. 와, 와, 여기, 여기 사람 많다.
자, 여기 보이시는 게 카펠교.
카펠교.
저고
이제 갑자기 스위스가 딱 나왔네. 여기가 카펠교고,
다리, 긴 다리 있죠?
예.
이게 카펠교예요.
그리고, 우와, 옆에 봐, 얘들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루체른 시내.
우와.
우와, 저기 봐, view 좀 봐. 여기만 봐도 멋지다.
아빠 어디 있어?
지금 에어비앤비로, 아니, 아니, 급하게 잡은 호텔. 부, 부세줄, 부세준, 부세준, 모르겠다. 어우씨, 엘리베이터 없는 줄 알고 식겁했네. 키가 특이하게 생겼다. 어.
저 언니 혼자
야, 무슨.
이 층 가봐.
기다려, 기다려. 오우씨, 이거 좁아가지고 뭐 어떻게 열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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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 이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이런 엘리베이터 타본 적 있어? 아빠 갈게. 내려와, 내려, 그냥 내려. 아빠 갈게. 오, 이 엘리베이터 신기하다, 이렇게. 그지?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진짜, 진짜 작다.
진짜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방이 너무 좁은데요? 방이 요게, 요게 답니다. 여기서 우리 다섯 명 자야 돼. 요번에 스위스 여행 컨셉은 사실은 럭셔리가 아니라 조금 진짜 최대한 경비 아껴서 오는 거였어가지고. 가자.
엘리베이터 타자 우리.
나는
이런 열쇠 처음 봤어요, 저는. 이런 열쇠 본 적 있어?
발로 차도 금방 열릴 것 같아.
<laughs> 그치, 발로 차면 열리지. 되게 신기해, 이거. 한번 타봐. 째제발, 째제발, 째제발.
난 그냥 걸어갈게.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엄마, 엄마 무서워서 그래.
아니야, 못 탈 것 같아. 못 타, 얘.
나도 나갈래.
아니야, 타, 타.
나 아니 나 나 못해.
아, 아니야, 가만 있어.
나 못해.
아, 가만 있으라고.
나 무서워.
너 혼자 계단으로 와.
어, 기다려.
오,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하늘 봐, 하늘, 하늘, 하늘. 오, 이 엘리베이터 신기해. 오, 오, 오.